오늘은 노컷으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캉입니다. 여러분 잘 지내셨어요? 저는 그동안 바쁘게 건강하게 즐겁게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. 제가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카메라를 켠 이유는 제 채널이 드디어 드디어 천 명, 천 명 구독자를 달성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들어서입니다. <laughs> 제가 구독자 오백 명 이벤트를 올렸던 게 베트남 살 때 호텔에서 제 생일 파티하고 다음날 아침, 음, 부은 눈으로 눈도 잘 안 떠지는 상황에서 올렸었던 것 같은데 벌써 다음 주가 또 제 생일입니다. 아, 오래 걸렸죠. 천 명 만들기까지. 그런데 어쨌든 이렇게 제가 올리다 보니까 드디어 천 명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감사 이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구독자 이벤트 방법은요. 일단은 댓글 이벤트고요. 댓글에다가 두 가지를 올려주시면 되는데, 첫 번째는 Q and A 질문입니다. 저에게 혹은 제 채널에 아니면 저희 가족들, 아들이나, 어, 고양이들에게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어떤 질문이든 일단 올려주시면 제가 검토하고 댓글에 대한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할 거고요. 두 번째는 가장 마음에 드는 콘텐츠 종류를 골라서 올려주시면 됩니다. 예를 들어 제가 브이로그라든지 아니면 고양이들 영상, 또 아들들하고 여행 다니고 놀러 다닌 이야기들, 어, 그리고 육아에 대한 육아 고민이라든지 아니면 육아에 대한 제 생각들, 그런 부분들 올린 것들 있잖아요. 그렇게 제가 그동안에 올렸던 콘텐츠들, 아니면 제가 그동안에 올리지 않았었는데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다 하고 아이디어 있으신 분들은, 어, 얼마든지 댓글에서 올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당첨자 발표는요. 일단은 구독자 천 명이 되면 <laughs> 언제 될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구독자 천 명이 되면 그 후에 제가 그 댓글들을 다 추려서 한번 보고, 어, Q and A 같은 경우는 다시 영상을 찍고, 그리고 추첨을 통해서 당첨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가장 중요한 상품은요. 아, 제가 상품 아직 안 정했는데요. 지금 이게 노컷 영상으로 바로 올릴 거기 때문에 노편집으로. 음, 음, 네. 어, 그 뭐지? 어, <laughs> 스타벅스, 스타벅스, <clears throat> 스타벅스 커피 두 잔, 아메리카노 두 잔 쿠폰, 쿠폰인가? 제가 그때 어떻게 했더라? 오백 명 때? 아, 생각을 안 하고 카메라를 켰더니 너무 당황스럽네요. 그래, 그 쿠, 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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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장 쿠, 쿠폰을, 어, 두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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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섯 분 하고, 그 다음에 그 뭐냐, 편의점? 편의점 만 원 이용권 상품권인가요? 어, 그거를, 어, 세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, 어, 어쨌든 추첨을 통해서 할 것이기 때문에 마음껏 댓글을 달아주시고요. 어, 그 다음에 또 할 게 뭐냐면, 음, 아, 추첨 방식은 제가 녹화로 영상을 녹화할 때 추첨을 할 수도 있고, 아니면 예전에 오백 명 구독자를 그렇게 했었나? 네, 그때처럼 라이브 언제 언제 제가 한번 라이브 했던 것 같은데 라이브 형식으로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아직 안 정해서 아, 너무 이렇게 급조한 티가 <laughs> 어, 그 부분도 여러분들이 좀 선호하시는 쪽이 어느 쪽인지, 영상을 녹화해서 발표를 하는 것과 라이브를 틀어서 하는 것 중에 어떤 것이 더 좋으신지, 어, 올려주시면 제가 마음껏 반영해서 제 맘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언제 천 명이 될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어쨌든 감사합니다. 아, 너무 정수리. 감사합니다. 아, 우리 고양이도 데려와서 찍고, 찍고 싶지만 네, 좀 그러네요. 노컷이라. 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, 아니 댓글에서 만나요. 바이바이.